자, 이번 영상은 단기과열 공시 예고와 지정에 대해서 아주 쉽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기과열 공시, 시장에서 매매하게 되면은 여러가지 공시를 보게 되는데 눈에 띄는 것은 투자주의 공시, 이 투자주의를 가장 많이 보게 되며 그 뒤로는 단기과열, 투자 경고 등이 있습니다. 시장 조치 공시가 정말 여러가지 셀 수 없이 많은데 대충 삼십 개가 넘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되는 게 투자주의, 경고, 그리고 단기과열 정도만 알고 계시더라도 그것을 활용해서 수익을 얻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일단 이 단기 과열이 무엇이냐면 이걸 만든 목적은 종목의 과-, 과도한 추종매매와 불공정 거래를 예방하기 위해서 도입한 제도라고 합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 과열, 뭐 투자 경고 이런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올라가는 종목에서만 이렇게 제약을 걸어서 상승을 방해시키는 것인데 떨어지는 종목에는 이런 조치를 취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종목에서 괜히 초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공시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일단 단기 과열에 걸리게 된다면 보통 삼 거래일 동안 삼십 분마다 단일가 매매 방식으로 거래가 됩니다. 당연히 단기 과열 동안은 거래량이 평소보다 많이 눈에 띄게 줄어들 것이며 여기서 정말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로 설명을 해드리니까 이해가 어려우실 테니까 간단하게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월 사일까지 나온 공시를 모아 놓았으며 단기 과열 예고와 지정까지 뽑아 놓았습니다. 뭐 그전 내역도 다 뽑을 수 있지만 그거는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사월 이십이일부터 일단 단기 과열은 예고부터 걸린 다음에 정해진 세 개의 조건, 조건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조건을 전부 다 만족할 경우에 단기 과열 조-, 종목 지정으로 공시가 또 나오게 되는데 쉽게 생각하시면 그냥 주가가 올라가면은 무조건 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 과열이 걸리는 조건은 이런데 예고일부터 십 거래일, 십 거래일 동안 종목 여기에 단예라고 걸려 있습니다. 단기 과열 예고, 단예라는 표시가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십 거래일 동안 세 가지 요건에 모두 해당되고 모두 해당이 되는 상태에서 이 해당일의 종가가, 그러니까 예고일이 걸린 이 종가 기준으로 그 다음 날에 주가가 상승했을 경우에 그때는 매매 거래일부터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한다는 공시가 또 나옵니다. 세 가지 조건은 주가의 상승 조건, 그리고 회전율, 거래량을 뜻합니다. 거래량이 계속해서 증가한다면 이게 포함이 될 것이며 변동성, 하루 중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이해가 힘드실 수 있으니까 종목과 예고일, 지정일 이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이 주말입니다. 이거를 제외한다면은 이십이일 수요일이며 이렇게 지정의 날짜가 없다면은 지정이 되지 않은 종목입니다. 먼저 이화공영과 대웅부터 보시면은 단일가 예고만 걸려 있으며 단일가가 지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거 두 개가 이십삼일, 이십사일 이때 예고가 걸렸습니다. 보시면은 이화공영이 이십삼일 이때 예고가 걸린 다음에 그 뒤로부터 주가가 계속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조건에서 지정 예고일 이날보다 주가가 상승해야지 이 세 개의 조건을 만족할 때 걸리는 것인데 이화공영은 이십삼일 날 지정 예고가 뜬 다음에 그 뒤로 주가가 음봉으로 하락했습니다. 대웅도 마찬가지 이십사일, 이게 이십사일 날 지정 예고가 나온 다음에 그 뒤부터는 그 다음 날에 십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종가가 영 퍼센트, 종가가 영 퍼센트면은 오른 게 아닙니다. 종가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뭐 다른 변동성이나 거래량은 만족할 수 있어, 있더라도 종가가 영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른 걸로 치지 않습니다. 그 뒤로 계속 하락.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일가 예고만 걸려있는 상태이며 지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빅텍과 비트컴퓨터 둘 다 공통점은 예고일 다음 날에 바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이십이일 날 이때 예고가 뜬 다음에 이십삼일 종가 기준으로 주가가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퍼센트가 오르면서 변동성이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십 거래일 이전, 뭐 그전에는 변동성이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만족을 할 것이며 거래량 역시 만족합니다. 일 퍼센트라도 오른다 하더라도 변동성, 거래량, 주가 상승 이게 다 만족을 했기 때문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비트컴퓨터도 마찬가지 이십이일 날 예고가 뜬 다음에 이십삼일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장중에 변동성은 당연히 나왔으며 거래량도 나왔습니다. 종가가 일 퍼센트 상승. 이게 만약에 영 퍼센트 이하였다면 지정이 안 되었겠지만 여기서 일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지정이 되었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된다면 걸리는 것이며 떨어진다면 보통은 걸리지 않습니다.
근데 좋은 종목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뒤에는 예고는 많이 나왔지만 걸린 종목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십 거래일 이내이기 때문에 이 십 거래일 이내에 언제라도 주가가 급등하면서 이 조건을 만족할 경우에는 단일가 예고가 걸릴 수가 있습니다. 한 개씩 살펴보시면 뭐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오월 사일날 걸린 종목이 모비스, 파세코, 디알비 동일, 그리고 한국프렌즈, 유진투자증권 다섯 가지의 종목이 예고가 나왔습니다. 파세코, 한국프렌즈, 유진투자증권 뭐 이런 종목들이 단일가 예고가 나왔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시간외 거래에서 벌써 상한가 근처까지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단일가 예고가 뜬다 하더라도 무조건 악재가 아니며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 투자주의나 단일가 예고가 거쳐간다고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다섯 개 종목 있지만 일단 제가 보고 있고 매매를 한 종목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얼마 오르지도 않았는데 단일가 예고가 걸렸습니다. 파세코가 지금 단일가 예고가 걸린 다음에 뭐 그 뒤에 흐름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만큼 지금 파세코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이미 역사적 신고가를 뚫어준 상태에서 재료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하게 거래량이 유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차라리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단일가 예고가 걸린 다음에 그 뒤에 대처가 중요합니다. 단일가 예고가 걸린 다음에 그 뒤로 무너지는 종목도 많지만 이런 무너지는 종목은 뭐 일회성 재료라던가 아니면은 뭐 차, 그냥 단기간에 거래량이 오른 다음에 더래, 거래량이 뚝 끊긴다던가 재료가 더 이상 없다던가 아니면은 좀 중요한 자리를 뚫어주지 못했다던가 뭐 그런 종목들은 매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 파세코 재료가 살아있고 역사적 신고가를 뚫어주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호재라 생각합니다. 지금 단일가 예고와 지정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지만 뭐 이런 종목들은 역사적 신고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장기 하락 중에 잠깐 오를 뿐이지 이런 종목들은 뭐 단일가가 걸리든 말든 저는 신경을 잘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역사적 신고가를 뚫어준 파세코, 최근에 걸린 종목에 가비아란 종목이 있습니다. 가비아가 비슷한 예인데 가비아는 이십일일 날 예고가 걸린 다음에 이십이일 날 바로 지정이 됐습니다. 이십이일 날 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아무래도 그 전에 거래량이 거의 없던 종목이고 변동성도 없던 종목이라서 하루 십 퍼센트 변동성과 종가가 일 퍼센트 상승, 그리고 거래량이 육백만 주 정도. 뭐 그전에는 거래량이 하루에 많아봐야지 이십만, 이십만 주에서 오십만 주, 시장에서 그렇게 인기가 없었습니다. 파세코도 비교해 보시면 똑같습니다. 그 전에 거래량이 뭐 백만 주가 나올 때도 있지만 보통은 한 삼십만 주에서 육십만 주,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가비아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고 신기하게 가격도 비슷합니다. 둘 다 가격도 비슷한 상태에서 역사적 신고가가 나온 상태. 가비아가 이십일일날 예고가 걸린 다음에 그 다음날 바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지정이 되고 나서 삼 거래일 동안 단일가. 다른 여러가지 종목이 단일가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예고만 뜨고선 끝나는 경우가 많지만 뭐 다른 종목들은 저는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항상 역사적 신고가를 뚫어준 종목, 전 고점을 강력하게 뚫어준 종목, 이런 종목들만 신경을 쓰지 다른 종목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다양한 종목들이 예고가 걸렸지만 이런 것들은 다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신경 써야 될 것은 파세코 단 한 개. 가비아가 이 단일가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선 버텨주니까 그 다음에 단일가가 풀렸을 때 육 퍼센트에 시작해서 십오 퍼센트까지 시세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날에 단일가가 풀리기 전날에 이거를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놓았는데 이날에 좀 재미를 봤습니다. 지금 파세코도 마찬가지, 차라리 주가가 상승해서 마감해서 단일가가 걸린다면 그 뒤로 흐름을 예측하기가 좀 더 수월할 수가 있습니다. 변동성이 뭐 십 퍼센트 정도 그 이상 나오거나 주가가 상승으로 마감했을 때 일단은 그 조건 검색으로 이거를 계산할 수 있지만 이 최근 이 거래일 그리고 사십 거래일 이거를 평균 내서 계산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사월 삼일부터 이때 폭락장도 같이 겹쳐 있었기 때문에 폭락장 이후에 다시 반등할 때 이때 변동성이 뭐 하루에 이십사 퍼센트, 십팔 퍼센트 그리고 상한가 이때 변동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 단일가를 걸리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십 거래일 동안 쩔쩔 매는 것보다 차라리 바로 그 다음 날에 가비아처럼 단일가가 걸리면서 이 단일가에서 주가가 내리지 않고선 유지를 해주는지 올랐던 자리를 유지를 해주는지 그거를 보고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유지를 해준다면 들어갔을 때 단일가가 풀렸을 때 그 다음 날에 아니면 좀 거래량 유지가 된다면 어차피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는 이런 역사적 신고가가 나온 종목에서 단일가는 먹을 자리를 쉽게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가비아처럼 이렇게 올랐다가 올랐던 구간을 유지해 줘야 되는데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윗꼬리가 길거나 역망치형 음봉으로 마감할 경우에는 그 뒤에 흐름이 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뚫어주었으면은 일정 가격을 유지해주면서 꾸준하게 올라줘야 되는데 이렇게 역망치형 음봉이 떴다. 그러면은 캔들 자체가 악재이며 먹튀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다음날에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파세코도 지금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가비아의 흐름과 비교를 해서 살펴보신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단일가 예고 고점 돌파와 역사적 신고가가 나온 종목에서는 호가가 진정되면서 계단식 상승으로 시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단일가가 걸렸을 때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면 그걸 활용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시장에서 관심을 받은 상태이며 주가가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천오백만 주, 전체 주식수보다 많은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신용 비율도 그렇게 많지가 않으며 시가총액도 급등하기에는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오늘 단주매매 때문에 저도 계속 고점까지 버티다가 매도를 하긴 했지만 잘만 활용한다면 오월 수익은 여기서 다 뽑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단일가 예고가 걸린다 하더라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가비아나 파세코, 가끔 역사적 신고가가 나오는 종목들이나 이렇게 고점을 예쁘게 뚫어주는 종목들이 예고가 걸린다면 전 호재라 생각합니다. 그 외에 다른 일회성 거래량들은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